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 누사이퍼 살펴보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누사이퍼가 지금 조정에 제대로 들어갔는데 이 조정이라는 게 제가 볼 때 이번 주 일주일 요 정도 조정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여러분들 누사이퍼 최근에 들어가서 물린 분들 주목을 하셔야 되고 지금은 포기할 필요가 없다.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누사이퍼 시작합니다. 어제 제 영상 보고 연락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룸네트워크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. 제가 어제도 영상에서 룸네트워크 자리 괜찮다, 뭐 77원, 78원 이때 영상을 찍었거든요. 근데 어제 결국에 100원도 찍었어요. 그리고 오늘 딱 내려와서 자리를 잡아줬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고요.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15.4% 수익을 보셨습니다. 제가 최대 1000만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제 문자대로 하신 분들 154만원 꽁돈 챙겨가셨습니다. 시장이 어제 파월 의장 증언 이후로 조금 주춤거리고 있는데 그래도 올라가는 코인들은 올라간다. 즉 개별 코인들이 장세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누사이퍼는 이번 주 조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코인들 공략해서 일단은 수익을 좀 보고 누사이퍼 추매해서 다시 수익을 더 많이 보시면 됩니다. 시장이 어려워요. 이럴 때 우리 개인들은 그냥 버티면 됩니다. 버티다 보면 분명히 기회가 와요. 이 기회를 살리려면 지금 자금도 조금 있어야 되고 멘탈을 유지해야 돼요. 요거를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. 아래 보이는 번호로 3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룸네트워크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. 네, 월봉이 공교롭게도 1월처럼 지금 윗꼬리가 달렸는데 오늘이 3월 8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. 아직까지 월초잖아요. 그러면 이 월봉은 결국에 3월 말일까지 가기 때문에 지나보면 이 월봉 캔들 지금처럼 움직임이 막 이럴 때는 지나보면 여기는 이렇게 여기가 안 나오죠. 그래서 이 월봉이 3월 말까지다. 아직까지 3주 넘게 시간이 남아있다. 요 생각을 하면서 멘탈 잡고 버텨야 돼요. 그리고 지금 주봉을 보고 있으면 요렇게 돼 있거든요. 사실 지난주도 3월은 있었지만 이게 2월의 마지막 주, 그러면 3월 요렇게 되는데 첫 주에 음봉이 나오고 있어요. 우리가 통상적으로 주봉을 4개라고 하죠. 그러면 지금 월봉이 양봉인데 첫 주에 지금 음봉이 나온다. 그 뒤부터는 당연히 양봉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근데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받을 수 있다. 이미 어느 정도 예상을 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. 그리고 일봉을 보시면 지금 이평선 안으로 들어오고 있죠. 요거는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. 왜냐면 보통 이렇게 가거든요. 이 지지라는 게 이렇게 깨끗하게 받을 수도 있지만 요렇게 가거나 요렇게 가거나 상관없어요. 어차피 순간적으로 밑으로 내려가더라도 다시 올라갈 수 있거든요. 우리는 그것만 확인하면 돼요. 그리고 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게 이번 주인데 이번 주가 지금 이렇게 내려온다라고 해서 문제될 건 진짜 전혀 없어요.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이유도 결국에는 지금 3월 여기부터 시작을 했거든요. 그러면 여기부터 저번 주였고 요렇게 일주일 지나왔고 이번 주 주봉이 음봉, 요거는 문제될 거 전혀 없다. 요런 식으로 지금 눌림목이 나왔는데 대략적으로 지금 상승했던 거 절반 정도까지밖에 못 내렸죠. 요 언저리면 괜찮아요. 분명히 더 올라갈 수 있고요. 21선 깨지지만 않는다면 제가 볼 때 분명히 누사이퍼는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제가 타점 잡는 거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예요. 그리고 4시간짜리 보더라도 지금 여기에 약간 걸쳤는데 제가 볼 때 여기까지는 안 내려갈 거예요. 여기까지 만약에 내려간다면 흐름이 바뀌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지켜보면서 대응하자. 그래도 안 늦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아직까지 포기할 상황도 아니고 분명히 더 올라갈 수 있다. 지금은 버티면 무조건 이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무료 카톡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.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. 여러분들 100만원씩만 들어가셔도 이렇게 용돈벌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수익을 보면서 감 유지하면서 버티자. 버티면 기회가 옵니다. 이 기회를 잘 살리려면 지금 욕심을 부릴 게 아니라 조금 우리가 차분하게 대응하면서 기다리면 반드시 기회는 올 겁니다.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룸네트워크도 결국에 10% 넘게 올라갔죠. 올라가는 코인들은 나와요. 얘를 잡느냐 못 잡느냐 그 차이가 있을 뿐 중요한 건 무조건 올라가는 코인들 나오니까 우리가 얕게 수익을 보면서 지금은 버티고 기회를 노리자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래 보이는 번호로 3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룸네트워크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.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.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영상 보신 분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